자, 안녕하세요, 정덱입니다. 오늘 쿠키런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다크초코, 파크초코 리뷰를 끝냈거든요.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 일 수도 있는 망고맛 쿠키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망고맛 쿠키, 섬에 어떤 쿠키를 내려줘야 하는지를 더 쉽고 직관적으로 알 수 있도록 개선이 됐고요. 능력 발동 시 쿠키 위치와 충돌 판정에 어긋나는 문제가 수정이 됐다고 하고요. 원주민 섬을 만났을 때 버튼을 꾹 누르고 있어도 노적기 점수를 얻을 수 있도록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. 원래 연타를 했었어야 됐죠. 승계 쿠키가 탑승할 때와 승계 쿠키를 섬에서 내려주면서 쿠키가 잠시 이동을 멈출 때 체력 감소가 정지되도록 변경이 됐고요. 마법사탕이 없는 상태에서 알록달록 열대섬의 망고맛 쿠키 스킨 착용 시 마법사탕 능력이 발동되는 문제가 수정이 됐다고 하고요. 체력이 육이나 감소가 됐고요. 쿨타임이 삼 점 이 초가 증가가 됐고요. 노적기 점수 최대 획득 횟수가 감소가 됐는데 어, 노적기 점수 증가, 섬하차 성공 시 점수 증가, 망고 물망초 등장 횟수 증가, 조합 보너스가 적용되는 보물 중 생생 생과일 주스 보물이 삭제가 됐다고 합니다. 망고 브리세가 거의 리메이크가 됐어요. 쿨타임이 사 점 오 초가 일단 증가를 했고요. 애플망고 젤리 점수가 증가를 했고요. 근데 애플망고 젤리 획득 시 체력을 이제 소폭 회복시켜주는 기능이 추가가 됐거든요. 원래 이제 깡점수 펫이었는데 회복을 시켜줘요. 어, 뭔가 좀 많이 바뀌었죠. 일단 조합 보너스는 그냥 섬하차 성공 점수가 증가가 됐다고 하고요. 자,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잼 교환소에서 스킨을 팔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사주면은 좋겠죠? 쓰기 전에. 자, 일단은 얘는 바로 트로피 경기로 달려보도록 할게요. 엔진 써야 될 수도 있다고요? 어, 일단 한번 달려보고 안 된다면 엔진 써보죠. 빠빠빠빠빠빠. 자, 요 친구 내려주고, 요 친구 내려주고, 이거 누르고 있어도 된다고 하니까 누르고 있어 볼게요. 오, 요렇게 된다고. 오, 뭐가 이게 뭐 그 능력 그 쓰는 게 알기 쉽게 바뀌었다고 아까 써 있었거든? 똑같은 것 같은데? 뭐가, 뭐가 더 알기가 쉬워졌나? 야자나무 조보바다도 요즘 에픽 보물보다 구려요. 아, 그래? 아, 일단 한번 볼게. 야야, 브리세, 나 회복 좀. 어, 막반은 깔끔하게 하네 그래도. 잠깐만, 설마 오늘의 주인공? 이렇게 하고 데려다주고, 여기서 이제 바락? 어, 바락이 너무 사뿐하게 뛰는데? 잠깐만, 근데 이러면은 얘가 이어다니는 게 아닌데? 유니콘 같은 걸 써야 될 것 같은데? 일단 보물 다른 거 끼는 게 더 좋다고 하니까 좀 다른 거 좀 껴볼게요. 야자나무 이거 조합 보너스 대신. 자, 꾹 누르고, 자, 이제 얘까지 행선지에 딱 내려다주고, 여기서 바락 점프, 이런 느낌이죠? 육일팔, 어? 진짜네? 이게 전용 보물 꼈을 때 육일오였는데 전용 보물 버리고 어, 최신 보물로 끼우니까 육일오가 일단 나왔고요. 전용 보물 같이 버프를 왜 안 해줬지? 근데 엘더베리 너무 싫은데? 아, 잠깐만. 야, 무지금젤리 너무 많아 변신할 때. 아, 아직도 막 너무 어렵더라고 이런 애들이. 어, 이런 애들 능력 쓰면서 막 무지금젤리 먹고 막 날개달린 젤리 먹고 막 너무 어렵더라고.
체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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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막변이야 그냥? 잠깐만 여러분들 박수! 드디어 그냥 수월하게 무난하게 막변을 하면서 오늘 업데이트에서 구억 점이 나오는 쿠키가 나왔습니다. 무난하게. 어? 근데 약한데? 구이구면은 너무 낮은 거 아니야 근데? 어? 박제는 되네요. 구이구. 일단 십일 등 박제는 확정인 것 같고, 유니콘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약간 얘 컨트롤을 못한 것 같아서. 어, 일단 점수가 아까보다는 백만 점이 높아요. 선달은. 그 감안하고 보, 한번 해볼게요. 그래, 슈퍼자료, 슈퍼자료. 그리고 이제 막변. 야, 빠바바바바바바 빠빠빠. 오늘 타임이 엄청 좋은 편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야, 구삼오? 에픽 일장 아니야? 자, 일단 레전더리 넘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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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기고. 야, 구등까지 다 레전더리인 게 너무 서럽다. 에픽 쿠키 중에서는 일 장이 됐고요. 구삼오로. 맞죠? 삼성도 똑같을라나? 아이, 삼성에서도 아마 구삼오 나올 거야, 비슷하게. 자, 일단은 환상 속의 유리미궁 에픽 일 장 먹었습니다. 망고가. 자, 일단 슈가티어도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슈가티어는 용족하고 외계인을 제외하면은 어, 요 십 등에만 들면은 일단 베스트거든, 점수가. 어, 한번 여기도 달려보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들 요것만 감안하고 봐주세요. 일단 리뷰니까 망고를 좀 띄워주고 있는데 그 황소자리도 레전보물을 쓴다면은 <laughs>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점. <laughs> 아, 황소자리 레전보물 못 써요? 속도보물 때문인가? 아, 그러면은 에픽 일 등 맞네. 어? 망고야, 너 어깨 펴. 당당해줘도 돼. 자, 막변은 깔끔하죠 그래도. 이거 해주고, 그리고 맞아, 바락 점프. 좋았어. 자, 한번 가볼게요. 바락 점프! 아! 변신 못했어. 이 정도는 잘 뛰지 않았나요? 어? 하나, 둘, 셋. 세 틱 차이? 딱 요것만, 요, 요 발끝에만 안 걸렸으면 변신이네, 맞죠? 이제 엘더베리로 가자고요. 아, 뭔가 저거 변신을 시킬 수 있을 거야, 분명히. 근데 약간 이제 실전용으로는 좀 힘들 뿐이지. 오! 아, 아, 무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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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무금, 무금. 아, 막변은 너무 좋았는데, 무조건 페리가 좀 빡세네.
구오팔? 어? 좀 괜찮은 것 같은데? 좀, 어? 잠깐만요. 에픽 일장인데? 잠깐만, 담비가 껐당했는데? 신규 보물 없다 가정하면 몇백만 점 차이 나냐고요? 담비도 이거 아마 전설 보물 꼈으면은 점수가 더 증가하겠죠? 모르겠네요. 신규 레전더리 보물이랑 저 이제 화일 보물이랑 점수가 얼마 차이 나는지 몰라가지고 어, 아무튼 우리 망고 귀마가 지금 박제표 기준으로는 어, 에픽 일 장 왔어요. 에픽 일 장이긴 해요. 자, 근데 이 맵은 이제 제가 점수 비교를 못하죠? 어, 이 맵은 그냥 한번 달려보기만 할게요, 일단은. 하락 점프! 아, 일단은 용파티는 좀 끌어먹었지만 변신하려면 발악을 뛰었어야 되니까 일단 베스트 스코어? 어, 잠깐만. 자, 일단 바크초코, 다크초코 컷 당했고요. 일단 제 컨트롤 기준으로는 생크림 담비, 다크초코, 바크초코 컷을 한 느낌이죠, 일단은. 자, 일단은 망고맛 쿠키로 이렇게 선달을 달려봤는데 세맵 다 에픽 일 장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달도 테스트를 해봐야겠지? 이달 달리기도 좋으면은 진짜 망고가 그 에픽 중에서는 뭐 경기를 지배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 달리기 조건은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좀 봐야겠는데 개빡세 보이는데? 이 대 이소로 일단 가볼까요? 이달로 이 대 사소가 필요해요? 그, 그래요? 람부탄 <laughs> 이달 사용 가능해요? 라, 람부탄! 이거 대물약 먹었고. 해시 근데 너무 밀린다. 해시 너무 밀리는데? 아, 방금 저 안 막았으면 변신을 했을까요? 아씨. 여기 맵을 못 써요? 아, 그래? 어, 슈가티어로 갈게 그냥. 어, 팩쿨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요. 어, 팩쿨이 열 시? 어, 괜찮아 보이는데? 이거는 한 네 번 먹을라나 진짜? 오, 변신. 오, 막변 깔끔하네요 이러면은. 오, 이런 점수가 어떻게 될까? 자, 일단 홍고추 내려줘. 야, 무지곰제리가 너무 많은데 근데? 자, 일단 이거 넘어가고, 예, 집 내려다주고, 여기서 이제 하나 점프. 구사칠, 구사칠. 아! 어, 이거 진짜 무지곰제리 놓친 것만 다 먹어도 람부탄 박제가 됐네. 이어달리기 성능은 모르겠어요. 대물약이 세 개가 필요하고, 일단 망고를 막변을 시키려면 대물약 세 개가 필요한데 그 조건을 이제 충족을 시키는 게 람부탄인데, 어, 람부탄을 이제 슈가티어에서 써봤는데 아쉽게도 람부탄이 구린지 망고맛 쿠키가 구린지 모르겠지만 어, 일단은 박제는 실패를 한 것 같고요. 자, 아무튼 여기까지 망고맛 쿠키 리뷰였고요. 망고맛 쿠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